운명의 소리 이벤트 보겠습니다. 1207년 82일 북빙원 녹턴 빙벽길. 주변에 있던 서리 늑대들은 모두 도망쳤습니다. 이제 안심해도 됩니다. 일단 이동을 멈추고 부상을 치료하도록 하죠. 니님, 여기에 불을 피워주시겠습니까? 서리 늑대는 불을 경계해서 당분간은 접근을 막을 수 있을 겁니다. 네, 알았어요. 라이어, 괜찮나? 네, 설마 여기에도 서리 늑대가 있었을 줄은 몰랐습니다. 라이어, 식은땀을 많이 흘리시는데 어디 안 좋으세요? 아닙니다. 이젠 괜찮습니다. 그저 과거에 좀 일이 있었거든요. 혹시 서리 늑대와 관련된 일이야? 벌써 몇 년이나 지났군요. 그때도 라이카 마을에 의뢰가 있어 다녀오는 길이었는데 어떤 남자아이가 잠이 든 여자아이를 제게 맡겼습니다. 복장으로 볼 때 여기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활을 손에 쥐고 비장한 표정을 짓고 있던 모습만 기억나는군요. 그 남자애는 제게 여자아이를 맡긴 뒤 어디든 좋으니 안전한 곳으로 데려가 달라고 말하고는 어디론가 달려갔습니다. 저는 그 사람 말대로 아이를 데리고 비프로스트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서리 늑대가 한 마리씩 제 뒤를 쫓기 시작하더군요. 전력을 다해 도망친 곳이 눈꽃나무길이었습니다. 불을 피워 서리 늑대의 접근을 막고 날이 밝기를 기다렸죠. 어두운 밤 무섭게 빛나는 서리 늑대들의 눈을 생각하면 어후. 눈꽃나무길로 이동하겠습니다. 아르카나 퀘스트창에서 보고할게요. 1207년 82일 북빙원 녹턴 빙벽길. 그렇게 그 여행자의 도움을 받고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오래전 일이라 이름은 기억나지 않습니다만 그분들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다행이네요. 이상하네. 그 이야기는 결국 서리 늑대의 습격을 극복했다는 결말이나 그런데 아직 트라우마가 있다는 건 그 뒷이야기가 있다는 거 아니야? 아, 그런 건가요? 실은 그분들께 도움을 받은 뒤로 몇 차례 더 서리 늑대의 습격을 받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대체 서리 늑대는 어째서 그렇게 끈질기게 따라왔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때 전 그 아이를 필사적으로 지켜야 한다는 생각뿐이었거든요. 하지만 제 정신력도 한계에 다다랐고 결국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한참 정신을 잃었다가 다시 깨어났을 때 저는 그 아이가 없어진 걸 깨달았습니다. 아마 서리 늑대에게 잡혀갔겠죠. 저는 자신이 무사한 게 전혀 기쁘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를 잃은 게 너무나 슬퍼서 통곡했죠. 조금만 더 갔으면 비프로스트 공고에 도착했을 텐데 눈앞에서 쓰러진 자신이 너무 원망스러웠습니다.